야, 윤영균 나 이 새끼! 이야!
뭐 하는 거야?
지금이야!
뭐하냐 너?
뭐가 지금이야 이 새끼야.
아, 아, 형균아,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금이 뭔 줄 아냐?
뭔 개소리야.
그건 바로 지금이야. 많이 힘들었지? 아까 미안했어.
아 뭐야 징그럽게. 됐고. 아 생윤 씨발 새끼 졸라 걸리적거리네.
왜? 뭔 일 있어?
신동현 이 새끼가 생윤한테 꼬질러가지고 이지랄병 난 거 아니야. 그건 그렇고 생윤 이 새끼가 전학교에서 사고치고 전출 온 거라는데, 정훈이 너는 생윤이 무슨 사고를 치고 전출 온 건지 알아봐.
응, 알았어.
그리고 창선이 너는 신동현 이 새끼 학교 끝나고 옥상으로 오라 그래.
야, 근데 솔직히 우리가 그동안 안 때린 것도 아니고 더 쳐맞는다고 해서 안 꼬지른다는 보장이 없잖아.
그럼 어떡하냐고. 더 족치는 수밖에 없잖아.
창선이 말이 맞아.
뭐 뭐야 넌?
반장, 또 친구 감싸시려고 마음이 약해지셨어?
동현이는 이제 맞는 것에 익숙해져서 때려봤자 효과가 없어.
그래서 뭐 방법 있어?
이 새끼한테 가장 소중한 걸 건드려야지.
소중한 거?
신동현의 하나밖에 없는 가족.
그렇다면 설마 누나?
앞으로 창수야, 진짜 널 위해서 그런 거라고. 정말이야.
야, 내가 일 년만 참고 조용히 지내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.
나도 참다 참다 너무 힘들어서 이런 거라고.
내가 좀만 참자고 돈도 빌려줬는데 얼마나 나를 개무시했으면.
아니야, 누가 널 무시해. 나도 알지. 나 때문에 너 돈 많이 쓴 거.
됐고, 필요 없으니까 내일까지 너 대신 내줬던 돈이나 갚아.
내일까지 어떻게 갚아? 너 내 사정 뻔히 알잖아.
필요 없으니까 갚으라고. 이 돈도 없는 그지 새끼야.
뭐 그지? 그래, 나 돈 없는 그지 새끼다. 넌 돈 있어서 돈 주고 참고 조용히 지낼 수 있겠지만 난 그지 새끼라서 돈 없어 참아주나 일러 바쳤다고 참아주나 그게 그건데.
알았으니까 존나게 쳐맞으면서 남은 일 년 잘 버텨봐. 화이팅!
야, 김창수!
힘들지?
아, 선생님.
혹시 오늘 또 일러 바쳤다고 형균이가 괴롭히진 않았니?
네, 웬일로 오늘은 그냥 아무 일 없이 넘어갔는데 내일은 또 괴롭히겠죠.
동현아, 걱정하지 마. 선생님이 네 옆에 있을 거니까.
아, 모르겠어요. 이게 잘하는 짓인지. 선생님이 이십사 시간 항상 제 옆에 있지는 않잖아요.
그래서 말인데 혹시 이 어플 한번 깔아볼래?
지킴이?
음, 원래는 아이들이나 치매 노인들을 위한 안심 어플인데 이렇게 어플을 통해 너의 위치를 공유해주면 네가 위험 상황이 되었을 때 폰을 이렇게 흔들면 선생님한테 알람이 와서 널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그래, 일단 내가 위치 공유 요청 해놨으니까 한번 생각해봐.
네, 선생님.
그래, 잘 들어가고 내일 보자.
그래, 혹시 모르니까 어플 일단 깔아보자. 누나, 나와. 어? 이 시간에 어디 갔지?
어, 여보세요?
어, 누나 어디야?
응, 나 지금 잠깐 슈퍼 와서 반찬거리 사가지고 들어가는 길이야. 왜?
아니, 집에 왔는데 없으니까 걱정했지.
알았어. 금방 가니까 조금만 기다려.
응, 알았어 누나. 조심해서 와.
아?
어이, 저기요.
아, 네?
이렇게 툭 치고 그냥 가면 어떡해.
창선아, 괜찮아?
아, 씨발, 졸라 흥분되네.
아, 죄송합니다.
내 친구 어깨가 성감대인데 죄송하면 어깨 좀 풀어주고 가야지, 안 그래?
왜 이러세요? 이러지 마세요.
흥분시키고 그냥 가는 게 어딨어.
이 새끼가 미쳤다, 씨발.
으, 너무나 강력한걸?
우리가 졌다. 가자!
어, 어, 저기, 감사합니다.
저기 다친 데는 없어요?